네, 오늘 거래된 주요 농산물 경매 시황 확인해 볼 텐데요. 일단 반입 물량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과일 1,244톤, 과일 과채 1,932톤, 일반 채소는 5,372톤 들어왔습니다. 총 8,549톤 반입됐고요. 어제 들어왔던 전일은 한 2,392톤, 더 오늘이 더 많이 들어온 상황입니다.
네, 오늘 살펴볼 주요 채소 시황의 공통점이 있다고요?
네, 저희가 얼마 전에 코로나19 극복 프로젝트로 이 친환경 농산물 팔아주기 운동을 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었는데 이 꾸러미에 들어있는 대표 구성 품목들 참 궁금하실 겁니다. 좀 상추, 시금치, 애호박 등 다양한 채소들이 들어있는데요. 오늘은 그 구성 품목 위주로 경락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배추 얼갈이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죠. 얼갈이 배추 95.46톤 반입됐습니다. 어제 전일은 113.3톤 들어왔었고요. 전일보다 물량은 좀 더 줄었습니다. 17.8톤 더 적게 반입이 된 상황입니다. 얼갈이 배추 4kg 상품 기준 평균가 3,835원, 최고가 4,900원, 최저가는 3,500원에 거래됐고요. 오늘 3,835원입니다. 전일보다 시세는 약간의 상승 흐름 나타냈네요. 688원 더 상승한 평균가가 되겠습니다. 자, 최근 일주일 동안의 평균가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3월 31일 4,063원, 이 기간 중 가장 높은 가격을 기록을 했었고요. 하지만 4월 접어들면서 약간의 하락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2일 가격 3,127원이죠. 그 이후에 보시면 5일 기점으로 다시 한번 급상승하는 모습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가격 3,835원에 거래됐습니다. 네, 계속해서 상추도 보겠습니다. 127톤 정도 들어왔네요. 전일 107톤 기록했었고요. 전일보다 물량 한 20톤 정도 더 증가했습니다. 청상추 4kg 상품 기준 평균가 보시죠. 11,281원이고요. 최고가 15,800원, 최저가는 9,100원이 되겠습니다. 네, 전일 10,204원이었던 시세 오늘 평균가 보시면 11,000원대까지 상승 흐름 나타냈네요. 1,077원 상승하면서 오늘 평균가 11,281원이 되겠습니다. 자, 일주일 동안의 평균가 흐름 보시면 지금 오늘까지 전반적으로 좀 상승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4월 1일 7,255원으로 이 기간 중 가장 낮은 가격을 형성을 했는데 이 이후부터 그래프 보시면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어제 기점으로 더 올랐고요. 오늘 가격 11,281원입니다. 네, 시금치도 보겠습니다. 91.61톤 들어왔습니다. 전일 77.84톤 반입이 됐었고 전일보다 한 13.77톤, 오늘이 더 많이 들어온 상황입니다. 시금치 4kg 상품 기준 평균가 8,568원입니다. 최고가 9,200원, 최저가는 8,000원에 낙찰됐네요. 네, 전일 7,789원이었고요. 시금치 같은 경우도 오늘 소폭 더 오름세를 나타냈습니다. 전일보다 779원 더 오른 평균가가 되겠네요.
네, 일주일 동안의 평균가 흐름 계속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죠. 지금 보시면 3월 31일 9,047원으로 이 기간 중 가장 높았었는데 시금치 같은 경우 4월 접어들면서 역시나 계속해서 상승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가격까지 확인해 보죠. 8,568원을 기록했습니다.
네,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 같은 경우는 한두 종류가 들어있는 게 아니라 8종에서 10종까지 다양한 농산물들로 구성이 돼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뭐 집밥을 많이 먹는다고 해도 이 채소를 다 먹을 수 없다라는 고민이 생길 것 같습니다. 오랫동안 잘 보관해서 싱싱하게 먹는 법도 가르쳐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꾸러미 속에 가장 흔하게 들어있는 채소가 바로 쌈채소인데요. 쌈채소 같은 경우는 혹시나 물기가 있다면 닦아주시고요. 그다음에 뭐 키친타올이나 신문지로 감싸서 밀폐 용기에 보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때 눕히지 말고 줄기 아랫부분이 밑으로 오도록 세워두시면 더 좋고요. 또 시금치 같은 경우는 냉장고에 있다 나오면 좀 시들해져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뿌리 쪽에 칼로 십자 모양을 낸 뒤에 찬물에 담궜다가 사용하면 좀 더 싱싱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좀 기억해 두셨다가 신선하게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어서 집밥의 단골 식재료죠. 애호박 경락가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호박 355.5톤 반입됐습니다. 전일 들어온 물량 282톤 정도 되고요. 전일보다 물량은 73.5톤 정도 더 증가했습니다. 조선애호박 20개 상품 기준 평균가 15,585원이네요. 최고가 16,500원, 최저가는 15,000원에 낙찰됐고요. 계속해서 15,000원대 시세 형성하고 있지만 전일보다는 소폭 더 오름세입니다. 222원 더 오르면서 오늘 평균가 15,585원에 거래됐습니다. 자, 최근 일주일 동안의 상황도 보겠습니다. 최고가 흐름인데요. 거의 비슷한 시세 형성하고 있지만 4월 3일부터 오늘까지를 봤을 때는 소폭 오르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자, 오늘 가격 보시죠. 16,500원의 최고가를 기록했네요. 네, 최근 30일 동안의 평균가 흐름을 보겠습니다. 지금 30일 동안의 평균가 흐름으로 봤을 때는 하락하고 있는 모습이죠. 3월 9일이 이 기간 중 가장 높은 가격이었습니다. 24,603원이었고요. 보시다시피 그래프 계속해서 아래로 향하고 있습니다. 3월 30일 가격 15,509원까지 떨어지면서 이 기간 중 가장 낮은 가격을 기록을 했었는데요. 그래도 오늘 같은 경우는 약간의 반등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오늘 15,585원에 거래됐습니다. 네, 산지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주시 청원구가 최고가와 평균가 모두 높은 가격을 기록했습니다. 최고가 26,500원에 거래됐고요. 평균가는 14,236원에 낙찰됐습니다.
네, 4월부터 청주에서 애호박 첫 출하가 시작된다고 하는데 이 계절 변화와 산지 이동으로 출하량에도 좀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 4월 애호박 출하량 전망도 좀 전해주시죠.
네, 농업관측본부에 따르면요. 지금 4월 애호박 출하 면적이 지난해보다 한 3% 정도 감소할 걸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주산지인 영남 지역에서 지난해 출하계 가격 약세 영향으로 기존 농가의 재배 면적이 감소하거나 또 타작목으로 전환한 농가가 많아졌는데요. 그래서 이 출하 면적 감소가 큰 것으로 좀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또 주산지의 병해충 발생이 많아서 4월 단수 또한 지난해보다 2% 감소가 예상이 되고 있고요. 4월 애호박 출하량은 출하 면적과 단수 감소로 지난해보다 5% 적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셔서 출하 전략 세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오늘의 채소 파프리카도 알아보겠습니다. 네, 파프리카 125.3톤 반입됐습니다. 전일 들어온 물량 65.12톤이었고요. 전일보다 물량 더 많이 늘었습니다. 60.23톤 더 증가했네요. 빨강 파프리카 5kg 상품 기준 평균가 23,209원, 최고가 26,000원, 최저가는 22,000원에 낙찰됐습니다. 전일 25,000원대 시세였는데요. 오늘 평균가 보시면 떨어졌습니다. 23,000원대고요. 2,675원 하락한 가격, 오늘 평균가 23,209원이 되겠습니다. 네, 최근 일주일 동안의 흐름을 보도록 하죠. 4월 4일 39,000원이었던 시세 보시다시피 전일 기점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오늘 3만 원 아래 26,000원에 거래된 모습입니다. 네, 최근 30일 동안의 평균가 흐름 계속해서 봐야겠죠. 지금 3월 9일이 38,204원으로 이 기간 중 가장 높은 가격을 형성을 했었는데 그 이후부터 계속해서 쭉쭉 떨어졌습니다. 그러다가 23일 기점으로 약간의 상승 흐름을 나타내나 싶었었는데 그래도 30일 기점으로 다시 떨어지면서 오늘 가격은 23,000원대가 되겠습니다.
네, 전국 주요 시장 파프리카 도매가도 이어서 전해주시죠.
네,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국평균 오늘 가격 25,800원입니다. 전일 26,600원이었는데요. 오늘 가격이 한 800원 정도 더 떨어진 가격이 되겠고요. 지금 서울, 부산, 대구, 광주, 대전을 봤을 때 전체적으로 약간의 하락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서울이 27,000원, 부산 24,000원, 대구 25,000원, 광주는 26,000원, 대전은 27,000원을 기록했고요. 보시다시피 서울, 광주, 대전은 1,000원에서 2,000원 정도 하락했습니다. 자, 평년과도 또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년과 비교했을 때 전국 평균 평년이 24,333원이었습니다. 오늘 가격이 조금 더 높게 형성이 됐고요. 지역별로 봤을 때 전체적으로는 약간의 상승 흐름입니다. 하지만 대구 같은 경우 767원 더 떨어진 가격을 나타내면서 오늘 25,000원을 기록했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가락동 농산물 시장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락동 농산물 도매시장에 나와 있는 팜캐스터 이경화입니다. 알록달록 보석 같은 채소를 경매해 주시는 파프리카 경매사님이 최고! <laughs> 소개해 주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서울청과 파프리카 경매과장 최영석입니다.
네, 우리 최영석 경매사님. 경매사님, 와, 지금 아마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은 저희 목소리만 들리겠지만 저희가 지금 목소리가 한 톤이 더 높아졌어요.
예,
저희 지금 귀가 그냥 쩌렁쩌렁 울려요 지금요. 왜냐? 와, 좀 잠시 볼까요? 지금 무슨 경매죠 저기가?
지금 봄 해채소들, 그러니까 나물류라든가 뭐 그런 쪽 엽채류 경매인 것 같습니다. 예.
네, 지금 계속해서 뭐 상추, 치커리, 지금 뭐 엽채류 경매가 지금 한창 지금 현재 가락동에서 경매가 펼쳐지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아무리 귀를 저는 기울이고 들어봐도 얼랄랄랄랄라 당체 무슨 소린지 경매사님 아세요?
예. 예. 예, 지금 알아듣죠. 예.
알아들어요? 뭐라 그러시는 거예요 지금요?
그냥 낙찰 단가하고 중도매인 번호 부르는 겁니다.
네. 와, 들린대요. 저는 모르겠어요. 네, 지금 사실 월요일답게요. 뭐 한쪽에서는 정말 왕성하게 경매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오늘 가락동에서 준비한 소식은요, 바로 파프리카 소식인데요. 파프리카 경매 역시도 어때요? 좀 첫 경매 좋았어요?
예, 반입량은 뭐 전주 대비 2배 정도 증가했는데 뭐 며칠 전에 모 언론에 파프리카 효능이라든가 뭐 요리법, 그리고 코로나19에 파프리카가 면역력 체계에 큰 역할을 하고 있다고 그렇게 홍보가 많이 돼가지고 지금 매장에 들어온 A급 상품들 같은 경우는 바로바로 소진되는 뭐 그런 상황입니다. 예.
와, 아, 그래요?
예, 그렇죠.
그럼 최근에 이 타 방송에서 이제 파프리카에 대한 집중적인 방송이 나가면서 꽤 많이 그래도 우리 파프리카의 반응이 좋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네요.
예, 예. 예, 예. 반입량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2배 정도 증가했는데 뭐 시세는 한 2,000원, 2, 3,000원 정도밖에 하락하지 않는 상황 같은 경우는 뭐 엄청 소비가 잘 된다고 봐야죠.
네.
예.
근데 사실 저 이제 한 가지 좀 약간 우려했던 상황 중에 하나가요.
예.
사실 파프리카 하면은 그래도 우리네 이제 국내산 채소 중에 이 효자 수출 품목이 아닐까 싶어요.
예,
또 해외에서도 정말 많이들 사랑을 받고 있는, 많이들 사랑해주고 있는 채소 중에 하나인데 가장 또 이제 일본으로 우리가 또 많이 나가잖아요.
예, 맞습니다.
이 코로나19 영향으로 인한 수출길은 좀 어때요? 좀 영향이 좀 있어요? 네.
일본에서도 파프리카가 면역력이 좋다는 걸 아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뭐 정상적으로 수출 나가 있고 또 일부 바이어들이 약간 뭐 도쿄 봉쇄령이라든가 그런 부분 때문에 약간 수출이 나갈 수 없지 않을까라고 걱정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긴 있습니다. 예.
아, 조금이나마 좀 그런 부분도 우려되는데 아직까지 이제 수출 나가는 물량들은 뭐 막힘 없이 지금 우리 파프리카 지금 잘 나가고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예,
네, 아유 그럼 다행입니다. 자, 뭐 수출길도 지금 뭐 큰 문제는 없고요. 우리 경매사님 서두에 짚어주신 대로 우리 몸에 좋다고 좀 알려지면서 아주 뭐 경매 분위기도 좋은 흐름으로 이어졌다고 합니다. 자, 양이 이 시기는요, 점차 좀 이렇게 증가하는 시기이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러면서 조금 걱정할 수 있는 게 이제 재고 부분이었는데 그럼 재고가 거의 다 소진이 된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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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지금 가계 소비가 좋기 때문에 A급 소비들은 바로바로 됩니다. 그런데 지금 아시다시피 지금 식자재 쪽이 소비가 좀 안 좋은 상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B급 소비는 약간 좀 주춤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네.
그러니까 좀 좋은 거 위주로는 지금 뭐 남아있는 물량을 찾기가 어려울 정도로 파프리카 지금 잘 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죠, 그러죠. 예, 예,
자, 양이 증가를 했다고 하는데요. 오늘 첫날이죠.
예, 예.
가락동에 반입된 파프리카 양부터 좀 체크를 해주세요.
예, 예. 전주보다 57톤 증가한 125톤입니다. 얘가 거의 한 더블 정도 늘은 반입량이고 전년 대비는 한 60톤 정도 증가한 그런 상황으로 보시면 됩니다. 예.
네. 자, 오늘 반입량입니다. 125톤이 지금 현재 가락동에 파프리카가 좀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요.
예, 예,
지난주가 68톤 반입됐어요.
예, 예, 맞습니다.
꽤 많이 늘어났어요, 경매사님.
예, 예,
예, 그냥도 아니고 뭐 지금 며칠 사이에 꽤 많은 양이 지금 증가를 했는데 지난주하고 이렇게 가장 크게 양의 차이를 보이는 원인은 어떤 부분이에요? 날씨 영향이에요?
예, 예. 그러죠. 지금 일조량이 좋기 때문에 이제 파프리카가 이게 하나가 착색이 되려면 한 10일이 걸린다면, 약으로 한 10일을 걸린다면은 지금 일조량이 좋기 때문에 5일이면 나와버립니다. 그러니까 양이 기하급수적으로 크게 이제 증가하는 그런 상황으로 보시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좀 날씨가 좀 포근해지면서 네, 양이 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러죠, 그러죠.
자, 양이 증가를 하면서 시세를 조금 걱정할 법도 한데 우리 경매사님이 서두에 분위기 너무 좋다고 하셨기 때문에 예, 너무 좋은 흐름으로 시세는 좀 이렇게 잘 잡아주고 계실 거라 저는 믿습니다.
예, 좋습니다. 예, 예.
오늘 경락가 좀 짚어보도록 할게요. 네.
예, 예. 뭐 5kg 상품 기준 22,000원 뭐 거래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러면 잘 봐요. 지난주가 거래가가 이제 5kg 기준에서 우리가 25,000원까지 나왔던 상황이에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러면은 오늘 22,000원이면은 한 지난주 대비 3,000원 정도 가격은 좀 하락했지만 오늘 반입량 증가가 거의 배 이상이었잖아요.
예, 예. 그러죠, 그러죠.
그러면 좀 무리 없는 시세인 거죠?
예, 예. 지금 한 3,000원 정도 하락한 상황이지만은 뭐 전년 대비는 반입량 기준으로 하면은 전년 대비는 뭐 잘 되는 상황, 아니 좀 높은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뭐 더 중요한 게 뭐냐면은 반입량이 늘어가지고 뭐 물건이 재고로 남는 게 아니라 바로바로 소비되다 보니까 또 저희는 또 이제 바로 또 다른 물건을 팔 수 있는, 그렇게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뭐 파프리카 농가분들은 크게 걱정 안 해도 될 상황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네. <laughs> 아유, 우리 경매사님은 정말 이렇게 좀 얄미울 정도로 너무나 경매를 잘하셔가지고 지금 한마디로 그거네요. 예, 파프리카만 지금 무리 없이 잘 키워서 가락동으로 올려보내주시면은요, 가락동 현재 시세라든지 전반적인 모든 경매 분위기가 안정적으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으니 큰 걱정하지 마세요라고 지금 짚어주신 거잖아요.
예. 예.
네.
그리고 그 어제 소비자들이 뭐 가락시장에 찾아왔더라고요. 이 방송을 보고.
가락동 365 보고요?
예, 예, 예.
어제요?
아니, 아니, 예, 예.
어제 저 없는 날인데. 예.
그러니까 그랬는데, 며칠 전에 그랬는데 그 소비자가 말하기를 가락시장 물건이 파프리카가 엄청 좋다 이거예요.
예.
왜냐하면 대형 유통업체라든가 뭐 다른 마트들 가면은 파프리카가 경도가 약해지고 말랑거리고 뭐 꼭지가 시들고 그러는데 가락시장 농산물만큼 제일 좋은 농산물이 없다고 저한테 고맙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더 짚어서 이제 더 한 번 더 물어보자면은 그러니까 이제 이경화 방송을 보고 온 거예요?
그러죠, 그러죠. 예.
저를 찾진 않던가요?
찾더라고요.
아이고, 아유, 주말에 오셨어요. 저 평일에 있는데. 예.
예, 키 작은 분 어디 가셨냐고. 아니, 다른 데 방송을.
키 작은 분을 또 여기서 왜 얘기해요? 자, 가장 <laughs> 중요한 게 이렇게 좀 농민들이 우리네 방송을 보고 가락동에 직접 방문을 하시고요.
예,
또 우리 중도매인들이 보고 또 봐도 가락동에 있는 이 채소들 품질만한 걸 따라갈 수가 없다.
예, 예,
네, 저희가 늘 보지만은 그 부분 저희가 자신 있게 항상 진짜 내세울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예.
지금 현재 지역을 보자고요. 지금 파프리카 이제 주출하 지역은 어떤 지역들이에요?
지금 아직도 파프리카 같은 경우 동기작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상품들 같은 경우도 동기작 진주 지역 상품이고요. 또 지금 첫 출하되고 있는 강원도 인제 하기작 물건이 지금 첫 출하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아직 강원도 인제 그 하기작 상품들 같은 경우는 이제 첫 물건이다 보니까 아직 모양새라든가 그런 부분이 뭐 균일치 않아 가지고 약간 선호도는 떨어지는데 그래도 뭐 머리시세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금 좀 있으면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산지가 또 바뀌게 됩니다. 5월달 정도 되면 이제 강원도 물건도 나오고 이제 그렇게 연계될 것입니다. 예.
네. 자, 그럼 이 시기 이제 가장 중요한 게 품질 부분인데 볼게요. 일단은 이 두 개의 파프리카를 준비해 오셨는데 경매사님, 지금 전반적으로 반입된 이 시기의 파프리카 좀 상태는 어때요?
예, 예.
예.
지금 일조량이 좋다 보니까 지금 이 상품하고 왼쪽 상품하고 오른쪽 상품을 비교하시면은 이제 모양새는 서로 뭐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경도 부분입니다.
이게 지금 이쪽 제가 지금 만져보는 게 확실히 좀 단단한데 여기는요.
예, 예, 그러죠.
확실히 뭐 말캉말캉 좀 말랑말랑해요.
예, 그러죠.
얘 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상품들 같은 경우는 뭐 수확 시점을 약간 놓쳤다거나 아니면은 그 인력 문제로 인해 가지고 제 시점에 출하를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뭐 하루하루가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낮에 일조량이 좋다 보니까 뭐 물건이 하루 상간에 이렇게 말랑거립니다. 그러니까 농가분들께서는 최대한 빨리 뭐 적시에 수확하셔가지고 바로바로 보내는 방향으로 그렇게 하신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이 시기에 가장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게 조금만 지체해도 이 하루하루 다르게 이 경도 부분에서 가장 먼저 이 품질이 지금 걱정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예,
왜냐면은 이건 좀 단단한데 이게 조금만 늦게 수확을 해도 말캉말캉해요.
예, 예,
이러면은 가락동에서 또 저희가 제 시세를 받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이 시기에는 아무래도 경도를 가장 주의 깊게 신경을 쓰시고 바로 수확해서 가락동을 올려 보내주시면은 시세는 우리 경매사님이 잘 받아주신다고 합니다.
그러죠.
네, 또 하실 말씀 있으세요?
예.
아, 시간이 안 된대요. 자, 이상 달고 아삭한 몸에 좋은 파프리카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이상 저는 팜캐스터 이경화였습니다.
네, 저희 가락동 365를 시청을 하시고 가락시장을 방문하신 시청자가 있다고 하시니까 저희가 좀 기분도 좋기도 하고요. 더욱더 알찬 정보 전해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요. 예.
파프리카 경매 상황 들어봤고요. 파프리카도 미니 열풍을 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미니 파프리카 인기가 상승 중에 있다고 하는데요. 좋은 소식이 하나 있더라고요. 국산 종자를 개발하기 위한 골든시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채소 종자 사업단이 가장 큰 성과로 미니 파프리카를 꼽았다고 합니다.
네, 채소 종자 사업단을 구성하는 품목이 5가지인데요. 고추와 배추, 무, 수박, 파프리카입니다. 근데 이 5품목 중 유일하게 수입 대체형 항목에 속해 있으면서 사실상 전무하던 국내 종자 자급률을 7에서 80%까지 끌어올렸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네, 그동안 파프리카 종자는 전량 수입에 의존해 왔었고 이 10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외국계 기업의 전유물이었다고 하는데요. 때문에 사업단은 국내에서 거의 재배되지 않던 미니 파프리카 분야에 집중해서 미약한 규모의 내수 시장을 확대하는 동시에 종자 점유율을 높이는 방식으로 전략을 구사했다고 합니다.
네, 이미 개발된 미니 파프리카인 라온초코, 레드, 옐로우, 오렌지 등은요, 기존 수입 종자 대비 수량이 70% 이상 많고요. 수세가 강한 데다 착과성이 뛰어나서 불량 환경에서도 재배가 쉽다고 합니다.
네, 이 라온 파프리카는요, 비타민C와 지아잔틴, 클로로필 함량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 지아잔틴은 시력의 90%를 담당하는 황반 중심구를 구성한다고 하고요. 일반 주황색 파프리카에서 가장 많은 수준인 30mg 정도를 함유하는 데 반해서 이 빨간색 라온 품종에서는 59.2mg의 함량을 나타냈다고 합니다. 혈액 개선과 면역력 향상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진 클로로필 분석에서도 갈색 라온 품종이 161.5mg의 높은 함량을 보였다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오늘의 채소 파프리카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계속해서 과일 과채 시황도 확인해 보겠습니다.